으아, 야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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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립 got go. oh, oh. to hop up here. Select fire. Also, right here. I Fire here. Grappling, I need it. Aku echo. If we are. 알 l l kill you. I'll 구구 l l y 를 u I'll kill you. I'll kill you. I'll kill you. I'll kill you. I'll k i 되 l y 내가 말 맞지? 말안요으왜 <laughs> 화났어? 계속, 계속 반박하고... 으씨... <laughs> 나빴어 미안해 말만 하면 자꾸 반박하고 그래 이뻐 못 나가 이뻐서 장난치고 싶어서 그랬어 거짓말 치지마 뭐라고? 거짓말 치지 말라고 나 거짓말 안 했거든 <laughs> 그래서 장난치고 그래. 싶었던 거 아니잖아 아무 생각 없이 장난치고 싶었겠지 이씨. 장난치지 치지말라으로으로어겠어도든가든사 어, 이람장다치지마 <목소리> 싸우려던 게 아니었나? 뭐야? 어디 있었다는 거야? 이 부처에 없는데? 아 저기다 저기 응. 구덩이로 가는데? 그러게 저로 갔네. 싸움 붙었나 따라갈까? 보다. 우리 각제다가. 따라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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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첫발 하나 아, 다 enemy 아, 여기 여기 여기. 방금, 아, 방금 개피. 나이스. 근데 우리도 이렇게 당할 수 있어. 조심해야 돼. Your help is very helpful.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Then, taking a moment to heal. Repairing my damages. Watch out for the new kill leader, friend. I can see that the ring's moving on the map. Care package. package touching down. They usually carry rare platforms. 좋았어. 세보 차차. 오, 쇼핑 세타잖아. 뭐야, 자기자 온다. 복나. 리바뽀뽀다아이고못다한 방에 너네다 풀어 같이 아이씨 멀어

퀴즈 우는소문 수도 있어 랄아 저거 큐? 어나아큐 어... 그. 아, 어우씨 다행이다 꼬꼰나? 니가 꼬꼰네 야 배터리를 일곱 개를 들고 다닌다 얘는 야부는다부 뭐 이렇게 많이 들... 어? 많이 들어서 뭐 할라고 지옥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렇게 죽는다고. 동아리나 먹자. 가자 삐빡 뽑었나야 이건 뭔데 죽어서도 이렇게 씨름하고 있어 너나쏴공궁쏴로 생각하는거야? 그러면서 응, 응. 타지도 않아 너무 나빠 잘 탔어 잘했어. 이 n e 우리에 대한 유대감 l l c l o 어 맞아 o u t a 빠빠빠빠어 여기 립본. 60초 전에 누가 왔다 갔어. 어어 n o 본 레본 레폰레폰네 이포본 네 에초본 네니 절로 간것 같거든 에 방향으로 어아하는 거야 어포에서 Hostile spotted. Oh, Let's go this way, Heard that. Using grapple.

싸우고 있어, 대포랑. 대포가 <놀람> <데포가> 아니고. 어, 저기 있대. 각이 있었어. 가리우어 어서 윙과 숨소리 좀좀 줄여. 어, 어. 오케 내려서 우리 팀이 쪽으로 붙는다. Let's e e this way. Oh, Father, give me sight. I guess no, I'm not One minute before the ring closes. We have time. Give my shields a recharge. Less than one minute. The ring is not far. 이 문제다. 저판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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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조금 줄게. 아니야, 괜찮아. 많아졌어. 오케이, 오케이. 트리플 테이크였나, 우리 게임? 소리가 특이하네. 네, 어이게 아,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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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슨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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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이 있세명이 했나 본데. 여기가 안쪽인가? 본데? 소리 났발에는그러는 자기 팀원들한테 빠졌을 수도 있겠다어 여기 갔어 그거 래해 오케이 할수 있나 이거? 문 앞에다가 수류탄 다 두고서 레해 타고 가야될 것같아 맞네 저기가 마지막이라 갔네 조사하니까 나오네 아... 그래도 패스파인드 있으니까 설치하면 돼

잘임로 e 지조지 못한다. 이틀에 하나 위에 만들어 놓을게. 이프라이 타시는 거 이거지. 알았어. 갈까? 기는거 타고 가. <놀람> 여기는 있어 하